반갑습니다. C를 이용한 어, 게임 프로그래밍의 저자 이태성입니다. 자, 십사 장 이제 Sogo 게임을 우리가 어, 제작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Sogo 게임은 슈팅 게임의 가장 전형적인 부분입니다. 곧 이 Sogo 게임은 슈팅 게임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게임을 제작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하게 되는, 어, 그런 그 게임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슈팅 게임을 제작하는 것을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슈팅 게임에서 액션 게임이 되고 슈팅 게임에다가 스토리 라인을 가미하게 되면은 이제 뭐 알피지, 거기다 네트워크까지 묻히, 어, 물리게 되면은 이제 뭐 엠엠오알피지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제 변형이 되고 확장이 되어 가기 때문이죠. 어, 그리고 이 Sogo 게임에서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그와 같은 툴을 이제 적용해서 그 패턴대로 저 캐릭터가 움직여서 이제 출력되는 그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Sogo 게임, 이것은 어떻습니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은 부분이라는 거 여러분들 인식하겠죠. 어, 그래서 여기에 사용한 그런 프로그램의 흐름이라든가 그런 구조들, 이런 부분들은 오늘날에 뭐 투디든 뭐 쓰리디든 어디든 간에 슈팅 게임에 대부분 적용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십사 장 Sogo 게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획입니다. 무지하게 간단합니다. 일단 외계에서 침공을 하겠죠. 그렇죠? 침공하는 이유가 뭡니까? 뭔가를 뺏어가기 위해서 있죠. 그래서 그것을 안 뺏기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합니까? 우리의 전함을 파견을 하죠. 그래서 이제 외계인과 우리가, 어, 세계 평화를 위해서 서로 싸우게 됩니다. 자, 게임 방식은 주인공은 뭐 상하는 말고 그냥 좌우로만 움직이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어, 저 캐릭터들은 패턴에 의해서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 저, 어, 슈팅 게임의 전형적인 부분이 이제 웬만큼 이제, 어, 저 캐릭터들이 쭉, 그러니까 부하 조그만 이제 캐릭터들이 나오고 나면은 이제 대장 캐릭터가 나오잖아요. 그쵸? 대장 캐릭터가 나오기 전에 좀 스토리 라인이 나오죠. 그쵸? 그래서 스토리가 좀 나오고, 그 다음에 뭡니까? 보스가 던던던던던 진행하면서 의미심장한 음악이 나오면서, 그다음에 보스가 대, 이렇게 큰 보스가 쫙 나오면서 무 미사일을 막 쏴, 마구마구 쏴대죠. 그쵸? 그런데 그 사이를 피어나가면서 우리는 대장 캐릭터를 소멸시키게 되면은 한 스테이지가 이제 끝나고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면서 새로운 출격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 자, 제한사항은 이렇습니다. 뭐 다른 별다른 것은 없고요. 어, 우리가 그 총알을, 주인공이 총알을 이렇게 미사일을 쏘게 되면은 그 미사일을 쏘는 그 키보드를 눌린 그거 개수만큼 미사일이 발사, 미사일이 발사되도록 할 것이 아니라, 아, 한 화면에 최대한 나올 수 있는 미사일의 개수를 다섯 개로 제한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 주인공이 미사일 쏠 때 좀 더 신중하게 쏠 수 있도록 해서 그 어떤 게임성을 조금 좀 높이는 그런 형태로 제작을 하면 됩니다. 아, 제한사항을 했죠.
자, 요것이 이제 기본적인 화면입니다. 자, 부하 캐릭터들이, 외계인들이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때? 중간에 이제 대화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보스 캐릭터가 나와서 이제 실제 이 그 주인공 캐릭터하고 대결을 벌이는 그와 같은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행 화면을 한번 볼까요? 자, 실행 화면. 자, 일단 요거는 우리 무지하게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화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스테이지, 스테이지 요 화면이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아, 여기 보니까 저 캐릭터 나오죠. 예, 우리 저 캐릭터는 전화기입니다. <laughs> 그쵸? 전화기고, 그 다음에 우리 저 캐릭터는 뭡니까? 온천입니다. 그쵸? <laughs> 그래서 이 같은 특수문자, 온천 표시가 쭉 내려오고, 전화기가, 어, 특수문자가 쭉 내려옵니다. 하면서 이렇게, 어, 화살표가 있는데, 요것이 이제 뭐냐면은 이제 총알이겠죠. 저 캐릭터의 총알이고, 그 다음에 주인공 캐릭터는 이전하고 좀 다르죠. 그래서 길이를 가지고 있죠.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주인공 캐릭터는 달러 표시를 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주인공과 저 캐릭터가 충돌해도 충돌로 인정하고, 그 다음에 또한 뭡니까? 이 총알과 주인공 총알이 이렇게 부딪혀도 그것도 총알로 전부 다 인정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부 다 충돌 체크해서 그와 같은 충돌 체크가 전부 다 이루어져야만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것이 이제 스토리 라인입니다. 그렇죠? 지금은 간략하게 나와 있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은 요것을 좀 더 더 재밌게 또는 뭡니까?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도 있겠죠. 예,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너무 복잡합니다. 하기 때문에 일단은 간단하게 착 뿌려주고 그 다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자, 얘가 이제 보스입니다. 보스. 그렇죠? 여기도 보게 되면 이제 보스가 이제 총알을 세 방씩 촥촥촥 쏘죠. 그렇죠? 쏘고, 그 다음에 주인공은 이 보스를 맞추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아시겠지만, 어, 보스가 이와 같은 이 크기를 가집니다. 주인공도 길이라는 크기를 가지죠. 그래서 여기서 충돌하는 그 방법은 오늘날의 투디 또는 쓰리디에서도 충돌 체크하는 그 방법, 어, 그 방법과 똑같습니다. 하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것이 곧 거기에 있는 일부를 여러분들이 구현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미션 실패하게 되면은 실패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화면을 띄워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은 완전히 종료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일단은 제가 한번 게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어떻게, 어, 돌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흥겨운 음악이 나오죠. 흥겨운 음악이 나와서 level up, 기분 up 이렇게 해줍니다. 그쵸? 자, 스페, 스페이스 키를 눌렀습니다. 요거 그대로죠. 그쵸? 자, 네.
예, 별로, 어, 아이고, 아이고, 미션 실패했네요. 예, 뭐 어쩔 수 없죠. 예, 뭐, 어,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진행이 되는 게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나중에 가게 되면 이제 보스도 나오고 하는데, 그건 이제 <laughs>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지금 여기서 제작한 그 내용들은 이제 윈삼십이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게임 프로그래밍 해서 이제 아마 출간될 겁니다. 예, 출간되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이 강의가, 어, 좀 오래, 어, 조금 곧 됐다고 하면은 이 출간돼 있겠죠. 그렇죠? 예, 지금은 이제 출간되기 전에 촬영했기 때문에, 음, 지금은, 어, 아무튼 출간된다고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거기 안에서 여기에서 구현한 그 구조, 그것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이와 같이 업그레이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이와 같이 나오죠. 우주전쟁 이렇게 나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세요. 형태는 똑같죠? 단지 뭡니까? 그래픽적으로만 바뀐 겁니다. 그리고 앞에서 했던 그런 패턴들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자, 스토리 나오죠. 조금 좀 업그레이드 됐죠. 그리고 이제 그래픽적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요소들을 가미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게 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뭘 해야 됩니까? 로딩해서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읽어내야 되겠죠. 그거 보-, 보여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스테이지 원 이렇게 나오고요. 자, 주인공 캐릭터 못 나가죠. 예. 뭐 이렇습니다. 자, 패턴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잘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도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은 제가 이렇게 기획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넣었지만, 만약 기획자가 하면은 더 많은 사항들이 더 추가되겠죠. 많은 패턴과 이동과 그 다음에 캐릭터, 어, 나오죠. 그렇죠? 예, 이런 스토리 나오고요. 아, 지금은 용서할 수 없다. 제나오 나오죠. 예, 얘가 대빵입니다. 그렇죠? 뭐 별 그거 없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것은 이제 주인공의 그런 에이치피. 그렇죠? 예, 뭐 그렇습니다. 아, 예, 미션 실패입니다. 이게 좀, 어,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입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투디 게임을, 어, 윈삼십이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게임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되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때를 기약하도록 하고, 기본적인 구조는 이때 구조나 그때 구조나 같다는 거 여러분들 생각해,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게임 제작 로드맵. 자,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아, 여기 조금 가렸는데요. 어, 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이 필요하죠. 뭡니까? 어, 게임 기본 구조는 이미 제작되어 있고, 주인공과 미사일, 그쵸? 그 다음에 키보드 처리, 이건 누 매번 했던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저 캐릭터와 미사일 구조, 그 다음에 출력 테스트 해주고, 그 다음에 패턴은 이미 설계가 되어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패턴을 읽어와서 이 저 캐릭터에 적용하는 것이 가장 그 핵심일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 캐릭터에 있는 그 좌표를 뭐에 의해서 제어한다? 이 패턴에 의해서 제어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한번 출력 테스트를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저 캐릭터와 패턴, 그래서 일 스텝과 이 스텝과 삼 스텝을 연동을 시켜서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어, 뭐 무리 없이 진행된다고 하면은 어, 패턴하고 또 보스하고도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한 스테이지를 구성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이제 캐릭터들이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뭡니까? 이제 충돌 체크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충돌 체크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적과 뭐 대결했을 때 뭐 충돌 체크, 보스와 대결했을 때 어, 충돌 체크가 구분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구분해서 이제 실행하게 되고, 그 다음에 게임 화면 출력하고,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면 하나의 이제 Sogo 게임, 하나의 슈팅 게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 살펴본 대략적인 내용들이지만 어, 어떻습니까? 그렇게 생소한 느낌은 안 들죠. 왜? 이미 앞에서 그런 패턴으로 <laughs> 반복적인 코드를 통해서 계속 여기까지 흘러왔기 때문이고, 결국에는 그와 같은 부분들이 이제 이걸 만들기 위한 하나의 부분으로 같이 게임을 여러 종류를 한번 만들어 봤다고 해도 어, 사실은 과언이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십사 장 Sogo 게임의 개괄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장에서 이제 스텝별로, 단계별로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